다음 그림은 선분 에이비 위에 점 C를 잡고 선분 에이씨, 선분 비씨를 한 변으로 하는 두 개의 정삼각형을 그린 것이다. 이때 각 X의 크기를 구하시오. 자, 어떤 상황인지 그림을 한번 직접 그려볼게요. 자, 선분 에이비를 그리고 이 선분 위에 점 C를 잡아줍니다. 그런데 이 점 C의 위치는 선분 에이비 위에 있기만 하면 됩니다. 위치가 특정된 것은 아닙니다. 이 점 C에 의해서 선분 에이비가 두 부분으로 나뉘어지게 되는데 각각을 한 변으로 하는 정삼각형을 이렇게 그려줍니다. 이때 이 꼭지점 D와 B를 연결하고 이쪽 꼭지점 E와는 A를 연결해주면 이렇게 각이 형성되는데 이 각의 크기를 묻는 문제입니다. 결과적으로 이 각의 크기는 점 C의 위치와는 상관없이 항상 일정하다는 뜻이 됩니다. 그런데 왜 그럴까요? 이렇게 두 선을 긋는 순간 합동인 삼각형이 생기기 때문인데요. 한번 찾아볼까요? 자, 이렇게 선을 그어줄 때 작은 정삼각형의 한 변, 큰 정삼각형의 한 변, 그리고 이 선을 세 변으로 하는 삼각형이 이렇게 생깁니다. 그리고 이 선을 그어줄 때 똑같이 작은 정삼각형의 한 변, 큰 정삼각형의 한 변, 그리고 이 선으로 이루어진 자, 이 삼각형이 이렇게 만들어집니다. 점박이 삼각형으로 표현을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이 빗금친 삼각형과 점박이 삼각형은 합동입니다. 합동 조건을 찾아볼까요? 자, 이 빗금친 삼각형에서 작은 정삼각형의 한 변, 큰 정삼각형의 한 변, 두 변 사이의 끼인 각의 크기가 이 점박이 삼각형에서 작은 정삼각형의 한 변, 큰 정삼각형의 한 변 사이에 끼어있는 이 끼인 각의 크기와 같다면 합동이 되겠죠. 확인해 볼게요. 자, 이 각은 정삼각형의 한 각, 요만큼 이 각의 크기 육십 도에 요만큼의 크기를 A라고 하면 육십 도 더하기 A가 됩니다.
점박이 삼각형의 이만큼의 각도, 요만큼의 각의 크기는 정삼각형의 한 각이므로 육십 도. 따라서 육십 도 더하기 A가 됩니다. 어떤가요? 두 삼각형은 합동이 되죠. 거기다가 우리는 이 각의 크기가 얼마인지까지 알 수가 있습니다. 얼마일까요? 이만큼의 각이 백팔십 도이므로 A는 육십 도입니다. 즉 두 삼각형의 끼인 각의 크기는 백이십 도가 된다는 거죠. 따라서 이 빗금친 삼각형은 한 각이 백이십 도니까 다른 두 각의 크기의 합이 항상 육십 도가 된다는 특징을 가지게 됩니다. 이 점박이 삼각형도 한 각이 백이십 도, 삼각형의 세 네 각의 크기의 합이 백팔십 도니까 다른 두 각의 크기의 합이 항상 육십 도가 된다는 특징을 갖게 됩니다. 이때 이 각은 어떤 특징을 갖게 될까요? 자, 이 삼각형의 한 각이므로 다른 두 각과의 관계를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빗금친 삼각형에서 이 각의 크기를 B라고 하고 이 각의 크기를 C라고 하면 B 더하기 C는 육십 도. 이 점박이 삼각형에서는 이 각의 크기가 B가 되고 이 각의 크기가 C가 되므로 B 더하기 C가 육십 도. 이때 X는 자, 이 삼각형의 한 각으로 X 더하기 B 더하기 C가 백팔십 도가 돼야 하죠. 그런데 이 두 각의 크기는 합이 육십 도, X는 백이십 도가 됩니다.